2002년도에 나왔던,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반경 R의 원형 단면을 갖는 두 개의 긴 원통면형의 직선 도선이 있다. 그러니까 요 면 전체가, 이거 전체가 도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도선 내 전체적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으니까 바깥쪽에서 잴 때야 뭐 상관이 없지만 안쪽에서 자기장을 측정할 때는 이제 그 전류 안쪽에 있는 영향들만 기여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여기 13-2번 문제 보면은 이 반지름 R보다 작을 때는 비례하고 이제 클 때는 R분의 1로 감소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하여튼간 이렇게 되어 있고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반지름이 R이고 그 다음에 중심 사이의 거리가 4R만큼 떨어져 있는, 그래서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형성되어 있다라는 그 구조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A점, B점, C점 거기에서 자기장의 세기를 구하라. 여기 있는 A점, 그 다음에 B점, C점에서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A점에서의 자기장의 크기는 우선 A점은 요 왼쪽에 있는 요거에 의해서 생기는 이쪽에 있는 거에 생기는 중심에서의 자기장이니까 당연히 제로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오른쪽에 있는 그 이 전류 때문에 생기는 자기장, 이 A점의 자기장만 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암페어 루프를 이런 식으로 잡아주게 되면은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이제 R이라고 해주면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전에 했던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B, DL은 mu0 I. I는 그 원 안에 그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전류 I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네, 종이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이니까 그 자기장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라는 거, 아래쪽 방향, 마이너스 Y 방향이라는 거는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똑같이 앞에서 했던 거 똑같이 하면은 R은 mu0 I. 그래서 B는 2파이 R분의 mu0 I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방향까지 고려해주면은 저는 마이너스 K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마이너스는 앞에다 붙여도 상관이 없을 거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R이 4 large R이니까 마이너스 8파이 R분의 mu0 I 요게 될 거고요. 자, 다음에 이제 B점에서의 자기장, B점의 자기장은 왼쪽 때문에 위쪽 방향의 자기장이 있고요. 오른쪽 때문에 아래쪽 방향의 자기장이 있을 거라서 이제 B점에서는 자기장에서는 이제 제로가 되겠죠. 다음에 C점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건 0이고 왼쪽에 있는 걸로 위쪽 방향으로 작용하니까 그때 B는 똑같이 8파이 R분의 mu0i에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자, 다음 두 번째, 요 결과를 바탕으로 본 문제에 적용해서 두 도선의 중심을 잇는 직선상의 거리 x에 대한 자기장의 세기를 아래에서 주어진 그래프의 개략적으로 그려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결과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지만 뭐 이 값만 가지고 그 1번에서 구한 것만 가지고 보면은 마이너스 2R일 때 어떤 이제 플러스 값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0에서는 제로가 될 거고 2R일 때는 어떤 마이너스, 반대네요. 잠시만. 마이너스 2R일 때는 마이너스 값을 가질 거고 제로고 2R 지점에서는 플러스 값을 가질 거고, 이렇게 된 거라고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두 개 자기장은 그 중첩이니까 왼쪽에 의해서 생기는 것과 오른쪽에 생기는 것을 두 가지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를 우리는 파란색으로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영향을 빨간색으로 그리면 파란색으로 그리면 지금 여기에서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도 반대로 이제 그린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질 겁니다. 자, 빨간색으로 그리면 얘도 똑같이 여기서 올라갔다가 잠시만요. 이 파란색으로 그린 게 왼쪽 때문에 생기는 영향이고요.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그릴 게 오른쪽 때문에 생기는 영향이죠. 그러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건 검은색으로 표시할까요? 그러면은 사이는 0일 거고, 여기 요만큼만 요만큼 빼니까 여기가 될 거고, 여기도 요만큼 빼니까 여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 지점 뭐 다 고려해 주면은 약간 좀 애매하기는 한데 여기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될 거. 아, 여기 조금 잠시만요. 밑으로 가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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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선에 휘어지는 정도는 이제 위에 그래프하고 다시 봐야 될 겁니다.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올 거예요. 뭐 이거는 이런 식으로 풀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에 2003년에 나왔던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3년에 나왔던 문제는 토로이드 문제예요. 반지름이 A인 빈 토로이드에 코일이 large N번 감겨 있다. 이 토로이드의 단면의 반지름은 B이고, 근데 B는 그 A보다 엄청나게 작은 거고요. 이 토로이드의 일부분을 small n번 감싸는 반지름 C인 코일이 있다. 여기서 토로이드 외부의 자기장을 무시하고 이렇게 돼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앙페르 법칙을 써서 코일 A에 전류 IA가 흐를 때 토로이드 내부에서의 자기장의 세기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 토로이드의 자기장 구하는 거는 암페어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암페어 루프를 이렇게 반지름이 small r로 잡아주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검은색보다는 파란색이 낫겠다. B, D, S는 mu0 I in. 자, 여기서 루프가 이거예요. 요거 속에 들어있는 전체 그 감은 전류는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세는 겁니다. 근데 전부 몇 번 감겨 있다고 돼 있었냐면은 large n번 감겨 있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결국에 왼쪽은 이제 그 B 곱하기 파이 R이 되고 오른쪽은 뮤 제로의 N I, 그 n번 감겨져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B는 파이 R분의 뮤 제로 N I가 될 거고요. 그래서 토로이드 요 가까운 쪽하고 요 먼 쪽하고 그 자기장의 세기가 조금 틀리게 돼요. 그래서 균일한 자기장은 아닙니다. 안쪽은 조금 더 크고 바깥쪽은 조금 더 작은 형태의 자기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게 1번이고요. 다음에 이제 2번은 코일 A와 코일 B의 상호 인덕턴스를 구하라. 이게 상호 인덕턴스 우리 앞에서 정리하지 않았는데 다음에 나올 거라서 상호 인덕턴스는 1번에 의해서 생기는 전류 때문에 그 2번 코일의 그 자기 선속이 어떻게 변하냐, 이제 그거랑 관련된 거죠. 그래서 1은 상등수를 m이라고 쓰면은 m의 I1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phi 2 1은 어떻게 되면은 그 자기장에다가 면적을 곱해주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코일 B, 잠시만요.